제가 일 년 전에 옥달에서 이렇게 원목 싱크대를 맞췄었는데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일 년이 지나도록. 근데 옥달 사장님께서 이번에 이십 주년 이벤트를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무 기대 없었는데 제가 딱 당첨이 된 거예요. 오늘 선물이 와가지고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빠도 기대가 되시나요?
예.
음, 아빠랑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선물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 선물은 바로 요즘 핫하다는 엘지 스탠바이미 고입니다. 와! 박수! <laughs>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와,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게
음, 음, 음.
아, 회전이 된다. 아, 그거는 전원선인가 보다.
전원, 전원선이고,
응. 리모컨 아니야? 아, 아,
리모컨하고 컬러풀
제일 중요한 거. 응. 건전지를 끼웠습니다. 음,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웨이브.
아, 뺐습니다. 어, 이거 쏙 빠진다.
응.
아, 이, 아,
어, 네, 잡아줘?
우와, 엄청 크다.
와, 진짜 크네.
장난 아니네.
응. 우와. 이렇게 생겼구나.
이야.
와, 진짜 예쁘다.
어, 색깔도.
어울리지 않아?
음.
우와, 진짜 예쁘다. 어.
자, 짜잔.
우와, 헐.
이야.
우와. 이게 다 음향 시스템이래.
오케이.
음. 이게 이거 아니야?
응, 응, 맞아.
맞아?
어.
어, 여기 있다.
이게,
이게 전원 연결하는 거지.
응.
응.
이게 전원 연결하는 거고.
어. 아, 유에스비랑, 어, 그거 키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유에스비랑 on, on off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켜지는 건가?
올리고,
우와!
올리면 켜지고,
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올리지?
그 다음에
이, 우와!
이게 바로 올리, 올라오는데?
어, 이거를 이렇게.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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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넣는 거 아니야? 리모컨이랑 케이블 넣는 곳?
그렇지. 이렇게 리모컨 되고.
응. 아, 딱 맞네.
어.
그러니까 이게 완전 자유롭게 이게 조절이 되더라고. 오, 신기해.
어?
오, 우와.
하고, 저기 설정, 다음.
응, 다음. 음, 우리 와이파이.
우리 와이파이 어떤 거지?
어, 그 파이브지. 두 번째 거.
이거
응. 어, 이이팔.
육, 이, 이, 팔.
응. 됐다. 오, 됐다.
와, 다 있네.
넷플릭스, 웨이브, 쿠팡 다 있다.
터치 조작 설정.
이거 한번 해보자. 유튜브. 음.
음.
우와. 어, 이거 내가 할게.
아, 어.
그지? 우와.
칫솔, 칫솔. 열 개 사면, 한 개 사면 열 개 서비스.
음. 음, 우리 푸바오. 내 거 이렇게 보나? 아, 여기 있다.
음.
이게, 이게 그 감성 옥달 싱크대.
아, 참에.
아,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아, 귀여워.
와.
우와, 소리. 어, 그때 사장님이 이렇게 만들어서 와가지고 설치했었는데. 이렇게.
하나씩 갖고 와갖고 조립했네.
어.
다 만들어 갖고 왔네.
응. 요 서랍이죠, 서랍.
어, 그니까.
일 엄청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이제 유튜브 말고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다시 되돌아, 이렇게.
어떻게 가지? 어, 그렇게 가볼까?
오케이.
아, 넷플릭스가 거기 있다. 이거를 다 로그인을 해둬야겠다.
응.
음.
봐봐.
우와.
시작하기.
로그인. 와, 근데 음향이 엄청 좋다. 넷플릭스 로그인도 완료.
아, 여기 있네, 이거.
우와, 됐다.
우와, 뭐 해볼까?
더 터져.
우와.
열어볼까?
어. 와, 근데 음향 엄청 좋다. 우와. 아빠, 그럼 이거 돌리면 화면도 돌아가?
아, 이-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되는구나.
아. 헐, 대박. 그럼 바뀌어? 우와!
아, 이렇게 된다.
음.
핸드폰 같다.
어.
안 돌아가고.
우와. 헉! 오, 신기해.
이렇게 보고, 볼 수가 있고, 그 뉴스도 있고.
어. 아, 진짜 짱이다.
자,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응.
배터리 잔량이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아. 응.
여기서 코드를 뽑아.
응.
뽑아도 지금
아, 그니까 그 배터리로 된다는 거지?
전원 케이블이 해제됐습니다. 배터리 잔량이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은 배터리로 그 작동되는 거지?
어.
음. 이건 뭐야? 이거 엘지 채널?
엘지 채널. 어, 한번 봐보자.
어, 뭐 있는지 봐보자.
어.
아, 티비도 돼?
어.
헐. 런닝맨, 뭐 뉴스, 나 혼자 산다.
순풍산부인과 한다.
어, 나 좋아했는데. 헐, 고독한 미식가도 있어. 대박.
아, 그런구나.
그, 이런 게 게임 같아. 빌리언 마블? 저 세 개가 게임 같아. 이거 캠핑 갔을 때 이렇게 게임도 두 사람이서 할 수 있고 막 이렇대. 우와. 아, 이렇게 나 혼자 듀오로 할 수 있고 이렇대.
혼자 싱글 듀오.
오.
일단 싱글 해볼까?
어. 우와. 어, 신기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몰라?
봐보자. 헐.
게임 스타트. 아, 이거, 어.
아, 틀린 그림 찾기다! 어, 야, 이거 쳤대.
어? 이, 이거 왜 안 돼?
그 손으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예?
어.
어.
오! 딴 거 또 해볼까?
어. 한 번만 더 해보고.
아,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이거 화면을 내리셨다. 게임에 빠지심. 그건 뭐야?
인터넷, 인터넷도 되네, 바로.
스포츠 알람은? 그러니까 아까 그, 어, 우와, 대박.
아, 프리미엄 리그.
어, 우와, 대박 사건.
한번 볼까?
응, 봐보자. 야, 짱이다.
아, 리버풀.
에이.
토트넘, 우리 흥민스. 어, 왼쪽에. 아, 이게 이렇게 일정이 뜨는구나.
어, 선호템은 이제 별 표시하고 알람 설정하면은 이게 이제 바로, 어, 어,
아, 이게 알람이 오나 보다. 그래서 보라고? 그 밑에 연관 동영상은 뭐야? 음.
선호
헐. 어.
이렇게 돌비, 돌비.
우와, 아. 아.
업, 어떻게
후보 한 번만.
칫솔?
음. <laughs> 송밥 할아버지. 아,
아우, 소리도 높게 나갔네요. 엄마도 대나무 닮는다.
아, 예쁘다. 인터넷?
응.
응. 헉, 대박.
아마존 나왔다.
응.
네이버.
맞아, 네이버 다음. 아빠 보는 거 뭐야?
네.
그래? <gasps> 대박. 인터넷 된다. 아, 야, 진짜 뉴스도 여기서 보고. 그지?
음.
뉴스. 아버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날씨.
여기서 이렇게 하고.
아, 맞아. 이거 불멍하는 거래.
아, 이게 불멍?
어, 나 이거 유튜브에서, 어?
오, 진짜다. 와, 소리.
아까 그거, 음악 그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서,
어.
여기.
아, 우와. 그럼 뭐 음악이 나오나?
그러니까 모바일 기기에서 블루투스 스탠바이 연결합니다.
아, 그니까는 내 핸드폰이랑 얘랑 블루투스로 연결을 하는 거야.
음,
아빠 한번 해봐봐. 아, 이것도 이렇게? 와, 색깔을 바꿀 수가 있네. 그지?
음.
와, 난 이게 예쁘다.
클래식?
응. 응. 가서 저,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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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요지
어, 어, 어. 페어링. 어, 됐어.
연결돼.
어. 그러면은 아빠 노래를 한번 틀어봐.
그래갖고
어, 그거 틀어봐. 그, 이거 우리 삼달리 때 들었던 거.
꿈? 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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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대박 신기해. 이 요렇게 떠요.
아까 음악 재생한 거를 불멍 모드에서도 재생이 돼요. 와, 아빠 여기 이렇게 배터리도 뜬다.
음.
육십 퍼센트라고. 옥달 사장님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잘 쓸게요. 아빠, 아빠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싱크대도 진짜 잘 쓸게요. 다음에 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설치했을 때보다 당연히 생활감은 있지만, 그치만 지금까지도 잘, 아주 잘 쓰고 있는 싱크대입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진짜로. 수납력도 좋고 일단 튼튼하고 예쁘니까 기분이 좋아져요.